KeyPoint43 번 보겠습니다. 어린이 보험과 씨아이보험입니다. 어린이 보험과 씨아이보험은 어 예전에는 얘가 보험, 생명보험 상품에 있었던 내용인데 어 지금 재산보험으로 어 이동이 되면서 시험 문제 출제는 거의 되고 있지 않습니다. 개념만 일단 언제든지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개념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린이 보험은 기본적으로 보장성 보험입니다. 질병과 상해를 다 보장을 하죠. 그래서 사망을 보장하는 급부 설계는 불가능합니다. 교육보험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만 십오 세 미만 사망 시에는 납입보험료 전액과 계약자 적립액 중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이 되고요. 최근 백 세까지 보장기간을 연장해서 판매하는 상품, 그리고 태아 가입형, 어, 선천성 질환, 아, 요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출생 전후기 질환으로 인한 입원, 미숙아 저충아이, 저체중아이 인큐베이터 비용 보장, 아, 요런 것들 특약을 보장한 게 태아가입형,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씨아이보험은요, 종신보험 플러스 건강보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치명적 질병, 얘가 이제 키워드죠. 중대한 암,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증이 발병했을 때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지급을 한다. 사망보험금만 지급을 하게 되면 생명보험 상품인데 이를 선지급을 해서 치료비로 쓸 수 있도록 해주겠다. 그래서 얘는 질병보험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재산보험으로 분류가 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함정을 찾아라 보겠습니다. 어린이 보험은 만 십오 세 미만 사망 시에 납입한 보험료 전액과 해약, 해약환급금이 아니죠. 납입한 보험료 전액과 계약자 적립액 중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된다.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린이 보험은 원칙적으로 사망보험, 사망보장 못하죠. 세 번째, 어린이 보험은 어린이의 사망과 안전사고로 보장, 안전사고로 맞는데 사망을 보장하는 상품은 아니죠. 마지막 씨아이보험은 종신보험과 상해보험의 장점이 아니라 건강보험의 장점을 결합한 상품이다. 이렇게 해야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